두 번째 수업에는 삼각형과 각도를 볼게요. 종이 테이프 두 개의 한쪽을 압정으로 연결했는데요. 종이 테이프 두 개가 서로 가까이 있죠. 이 각은 90도보다 작습니다. 이러한 각을 예각이라고 하고요. 종이 테이프 두 개가 서로 수직을 이루었어요. 90도라고 하고요. 90도 다른 말로 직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테이프가 많이 벌어져 있는데요. 이때 종이 테이프 두 개가 이루는 각이 90도보다 크지만 180도보다 작아요. 이러한 각을 둔각이라고 부릅니다. 삼각형에서 두 변이 만드는 각은 3개가 되는데요. 이렇게 삼각형의 안쪽에 생기는 각을 내각이라고 불러요. 이 삼각형에는 각 A와 각 B, 각 C 3개의 내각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삼각형을 보면은 3개의 내각이 모두 90도보다 작죠. 세 내각이 모두 예각인데요. 이런 삼각형을 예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삼각형은 한 각이 직각이죠. 한 내각이 직각인 삼각형을 직각 삼각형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한 내각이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둔각일 때 둔각 삼각형이라고 부릅니다. 삼각형은 세 개의 내각을 가지는데요. 그럼 세 내각의 합은 얼마일까요? 여기 세 각에 색을 칠하고 삼각형을 잘라서 이 세 각을 모아 붙여보았더니 일직선이 되었네요. 일직선은 180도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항상 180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점 D는 변 BC의 연장선 위에 있는 점인데요. 이때 각 ACD를 각 C의 외곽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삼각형에서 각 C의 외곽의 크기는요, 각 A와 각 B의 합과 같아집니다. 그러면 우리 삼각형의 외곽의 크기를 이용해서 각 BIC 이 부분을 생각해 볼게요. 여기에서 점 I는요, 각 B의 이등분선과 각 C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같은 모양으로 표시된 것은 각각 같은 각도를 나타냅니다. 삼각형 ABC에서 각 A는 60도니까 각 B와 각 C의 합은 120도가 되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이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각 BIC를 네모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삼각형 BIC 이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채워진 동그라미와 빈 동그라미, 그리고 네모를 더하면 180도가 되어야 하죠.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각 B와 각 C를 생각할 때 각 B는 채워진 동그라미 2개, 각 C는 빈 동그라미 2개니까 하나씩 하면 2개 2개씩 120이니까 하나씩이면 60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60도와 네모를 더해서 180도라는 것은 네모가 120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각 BIC는 120도가 되네요. 이번에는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 A의 이등분선의 밑변까지 그었어요. 그런 다음 이등분선을 중심으로 반으로 접었더니 여기 왼쪽과 오른쪽의 삼각형은 모두 직각삼각형으로 완전히 같은 똑같은 삼각형이네요. 이렇게 완전히 같은 삼각형을 합동이라고 하는데요. 두 삼각형이 완전히 같으니까 변 BD의 길이와 변 CD의 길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